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제주 햇살 가득 품은 미니 밤호박 십 킬로그램 박스에 담아 놀라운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꿀처럼 달콤한 보우짱 밤호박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한 산지직송 미니 밤호박 팔십삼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득템하세요. 일 킬로그램부터 삼 킬로그램까지 원하는 만큼 골라보세요. 달콤하고 맛있는 미니 단호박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제주 보우짱 미니 밤호박 숙성으로 더욱 달콤해요. 일 킬로그램 한 개 득템 찬스. 농약 걱정 없이 안심하고 드세요. 삼십사 퍼센트 할인가로 맛있는 미니 밤호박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, 달콤한 미니 밤호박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산지 직송으로 신선함을 더한 미니 밤호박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칠십삼 퍼센트 파격 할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제주 햇살 가득 품은 미니 밤호박. 달콤함이 폭발하는 보우짱 품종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 킬로그램 넉넉한 양을 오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지금 바로 득템.